네, 제가 결혼을 약 한 달 정도 앞두고 있었을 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지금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 청소봉사하러 오신 성도님들하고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이 원형 테이블에 앉아서 티타임 가지고 있었는데 또 제가 결혼을 앞두고 있으니까 저를 중심으로 또 대화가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 앉으신 분들은 최소 결혼하신 지 이십 년 이상 되신 분들이었거든요. 그러면서 막 엄청난 조언들을 쏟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여자는 어떻게 해야 되고 남자는 어떻게 해야 되고 몇 시까지 들어가야 되고 뭐 양가 어르신한테 어떻게 해야 되고 막 등등 아주 많은 조언을 쏟아주셨습니다. 여러 또 보석 같은 조언들이 있어서 많이 귀담아 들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직 좀 기억에 남는 그런 조언이 있습니다. 제가 이 조언을 듣다가 좀 궁금함이 생겨서 한 여자 집사님께 이렇게 여쭤봤어요. 집사님, 남편 집사님 언제가 제일 예뻐 보이세요? 이렇게 한번 물어봤어요. 그 집사님의 그 돌아온 대답이 되게 아직도 기억에 생생한데요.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하지 말라는 거 안 할 때가 제일 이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하지 말라는 거 안 할 때가 제일 이쁩니다. 그러니까 저는 뭘 어떤 걸 해야지 되게 이뻐 보이고 어떤 걸 잘해야지 이뻐 보일 줄 알았는데 그 집사님 대답은 하지 말아야 할 거를 안 할 때 그때서야 좀 이뻐 보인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 얘기 듣고 아, 마음에 딱 새겨 듣고 아, 내가 결혼 생활하면서 잘해봐야겠다 했는데 지금 잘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야고보서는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는 주제로 우리가 아주 유명한 성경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행함이라고 할 때 우리가 뭔가를 행해야지만 그 행함에 속한다고 되어 있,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두 가지로 우리는 이 행함에 접근해야 됩니다. 하나는 우리가 해야 할 것, 그리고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 이 두 가지로 접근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 장 십삼 절 이하 말씀은 후자에 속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에 속합니다. 그래서 경고의 메시지를 이 야고보 사도는 이 성도들에게 보내주고 있는데요. 그 경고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십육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우리 십육 절 말씀 보면서 함께 오늘 말씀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우리 십육 절 말씀 보니까 허탄한 자랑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는 뭐냐면 허풍을 떠는 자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허풍을 떠는 자랑. 허풍을 떠는 자랑은 우리 말씀에 보니까 뒤에 보면 다 악한 것이라, 하나님이 싫어하고 하나님이 반하는 것, 그것이 바로 허풍을 떠는 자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이 언제 허풍을 떨까요? 자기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때 허풍을 떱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풀어서 해석하면 어떨까요? 하나님 앞에 저는 다 알아요. 제 인생길 제가 다 알아요. 전 내일 일 다 알아요. 전 앞으로 어떻게 살지 저 혼자 해도 다 알아요. 하면 하나님 앞에 뭘까요? 악한 것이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는 바로 저는 모든 걸 다 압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나오는 사람들이 이 십삼 절 말씀에 등장하는데요. 우리 십삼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너희 중에 좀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너희 중에 포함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당시 이제 교회를 다니던 유대인들 중에서 경제적으로 핍박을 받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쉬운 말로 경제적으로 되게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장사를 하고 무역을 하고 해서 돈을 벌자 해서 자신들이 막 계획을 짜서 이제 돈을 벌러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장사를 하려는 사람들이 내일 어떻게 하고 모레 어떻게 하고 어떻게 어떻게 수익을 낼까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악한 것이 아닌 것 같죠. 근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십삼 절 말씀 다시 보여주시면 이 시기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온 시기는 오늘이고, 두 번째는 내일이고, 그 다음에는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기만 보면 어, 시기가 왜 문제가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이 계획을 짰습니다. 하나님 없이 계획을 구성했고 하나님의 때를 궁금해하지 않고 자신들이 혼자서 결정하고 혼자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삶을 살면서 계획을 세우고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지도 않고 세상적인 이득만을 구하는 그 태도를 야고보 사도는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교회를 다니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분들이 꽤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묻는 태도 없이 자기 먼저 멋대로 산 다음에 기도한 사람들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실 자기 멋대로 살 거면, 자기 자존심대로 살 거면 좀 더 떵떵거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또 반면에 무슨 마음이 있죠? 불안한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저는 제 인생 제 맘대로 살 겁니다 하면서도 그 한켠에 뭐가 있습니까? 불안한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을 보면 그게 너무 잘 보여요. 우리가 시험 기간 되면 이 한국교회에 있는 모든 그런 청소년 부서가 다 그렇겠지만 시험 기간만 되면 주일은 당연히 빠져도 되는 거예요. 학원 보강 가는 건 당연한 거예요. 나쁘지 않은 겁니다. 어느샌가 이게 정착이 되어 버렸어요. 청소년 사역자로서 그 부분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렇게 보강을 가고도 두려워해요. 아, 내가 이 한 문제 더 맞춰서 좋은 대학 가야지라는 심정으로 갔는데 막상 가고도 뭐예요? 불안해해요. 그게 바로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보고 공부하지 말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지식들을 잘 습득해서 세상에 나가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 없이 공부하는 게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 없이 계획을 구성하고 하나님 없이 자신의 삶을 구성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허풍 떨면 안 됩니다. 아는 척하면 안 됩니다. 교회는 이래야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소년은 이래야지. 청년은 이래야지. 장년은 이래야지. 이런 허풍 떨지 말고, 이런 아는 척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잠 깰 겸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모른다. 나는 정말 모른다. 네, 나는 모른다의 태도를 하나님 앞에서 항상 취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저 모르니까 아무것도 안 할래요가 아니라 진짜 몰라서. 내일 일은 우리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찬양 다 아시죠? 내일 일을 진짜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모른다고 하는 거지 우리가 못나서 모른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 모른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 아는 자리에 가면 일어나는 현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고 두 번째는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꾸 내가 아는 자리에 들어가면요, 사람을 정죄하기 시작해요. 저 사람은 저래야 되는데 왜 이러지? 저 사람은 저래야 되는데 왜 이러지? 자신이 정한 정의 안에 갇혀서 내가 아는 것 안에서 상대방을 재단하고 상대방을 평가하고 상대방을 깎아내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정말 내일 앞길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들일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믿고 더 기다려주는 것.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원대한 그 사랑의 꿈을 믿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바로 나는 모른다라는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겸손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이 겸손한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허탄한 자랑, 허풍 떠는 자랑, 아는 자랑을 버리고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비결을 두 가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첫 번째 비결 보여주시면요. 첫째는요, 나는 안개임을 인정하기입니다. 나는 안개임을 인정하기. 우리 십사 절 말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일 일을 안개니라. 우리의 존재가 무엇라고 되어 있죠? 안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안개는 뭐냐면요, 인간의 인생의 무가치성을 상징합니다. 인간 자체의 무가치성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우리 인생에 누가 개입될 때 가치가 있어지죠? 하나님이 개입할 때 가치가 있어지는 인생이 바로 사람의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데 자꾸 우리는 하나님 없이도 있어 보이는 존재가 되고 싶어서 명예를 구하고 돈을 구하고 높은 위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증명하고 싶어요. 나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산다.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치 없이도, 말씀 없이도, 예배 안 드려도, 기도하지 않아도 나는 잘 산다라는 것을 세상에 증명하고 싶은 게 뭐냐면 바로 죄인의 본 모습이에요. 하나님 없이 증명하고 싶은 모습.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를 정의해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안개야.
너희는 아무것도 몰라. 마치 안개가 자욱하면 아무것도 안 보이듯이 너희 인생은 그래. 근데 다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면 그 인생은 보이는 인생이야 라고 말해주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방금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꾸 내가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이것만 이렇게 하면 돼 아는 척하고 싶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맞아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나는 안개야. 나는 안개야. 잘 몰라. 어, 저 사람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내일 일, 우리가 자꾸 아는 척하고 싶은 그 내일 일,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 말씀 보시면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가끔 이런 말 많이 듣죠. 다이어트는 언제부터죠? <laughs> 네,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이랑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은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는 말은 누구를 의지하는 걸까요? 나를 의지하는 거예요. 내일의 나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 청소년들도 그렇고 청년들도 그렇고 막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해요. 신용카드 긁으면 다음 달에 나야 수고해줘 이러면서 <laughs> 뭐 긁는 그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뭡니까? 다음 달에 나에게 의존하는 거죠. 근데 오늘 말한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의 내일은 뭐냐면 내일을 통치하시는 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내일을 유일하게 아시는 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내일을 유일하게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누구냐는 거죠. 누구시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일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너희가 염려할 것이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내일 내가 원하는 일이 펼쳐져야 돼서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모든 것 빠짐없이 준비했다고 해서 내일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움직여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시기에 우리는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무엇이냐면 안개의 자세입니다. 하나님, 저는 모릅니다. 하나님, 내일 저 이렇게 준비하긴 했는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항상 토요일 밤마다 그런 <laughs> 자세로 임하는 것 같아요. 설교 이제 다 준비하고 이제 누우면 모르겠어요. 이게 준비가 제대로 된 건지 자도 되는 건지 막 이런 생각을 좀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제가 이 잠언 이십칠 장 말씀을 항상 많이 보는데요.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내가 열심히 준비해서 뭐 열심히 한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준비한 것 그대로 쓰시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고, 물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겠지만요, 내일 나를 쓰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나를 자랑하지 않고 내 계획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방금 우리가 안개 돼야 된다, 안개가 돼야 허탄한 자랑을 하지 않는다라고 배웠는데요. 두 번째 비결은 뭐냐면 너무 잘 아는 건데요. 두 번째 비결은 늘 기도하기입니다. 늘 기도하기. 우리가 말씀 보면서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오늘 읽은 십오 절 십칠 절 말씀인데 새 번역 말씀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도리어 여러분은 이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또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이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하는 게 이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다시 보여주시면, 네, 하나님이 정말로 나의 내일을 책임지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다. 나의 생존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서 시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다라는 강력한 신뢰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에게 죄가 됩니다. 여기서 선한 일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하나님이 뜻하신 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뜻하신 일이 뭘까요? 이 흐름 속에서 봤을 때 내가 안개의 위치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항상 뭐 하는 거냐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야고보서 사 장 초반부에 보면 이 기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 장 이 절 후반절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이 절 후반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일 일을 주님께 맡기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다는 것이죠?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안 한다는 것에 대한 반증은 뭐냐면요, 나는 하나님 뜻 없이도 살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쭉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아직까지 기도의 자리를 어려워하셨다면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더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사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 절 말씀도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일 일을 아는 척하면서 구하면 잘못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내일 일을 내 마음대로 생각해놓고 나서 아, 하나님 이거 잘 돼야 되는데요. 무조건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거 이렇게 돼야 되는데 무조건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 저 내년에 이런 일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 라면서 자기가 먼저 결과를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쾌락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잘못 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할 때 한번 이런 일이 있었어요. 사무실에 딱 들어갔는데 우리 전도사님들 한 일곱 분 계셨고 목사님들 한 세 분 계셨는데 분위기가 싸한 거예요. 저는 밥 먹고 들어가서 무슨 분위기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진짜 춥더라고요. 진짜 싸했어요. 들어갔는데 이제 좀 친한 전도사님한테 가가지고 전도사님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뭐, 왜, 왜 이래요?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저희 그 여자 전도사님들 중에서 기가 센 두 분이 있었어요. 이 두 분이 회의하다 싸우셨대요. 이제 <laughs> 이제 고성방가하면서 싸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행히 성도님들은 못 보셨는데 싸워가지고 분위기가 엄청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눈치껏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때가 금요일이었거든요. 금요 기도회를 딱 이제 들어갔습니다. 근데 제가 자리를 잘못 앉았어요. <laughs> 네, 삼 분단이 이게 있었는데 일 분단에 그 A 전도사님, 싸운 A 전도사님이 한 분 앉아 계셨고 삼 분단에 그분이 앉고 제가 이 분단에 앉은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그걸 몰랐어요. 처음에는 기도할 때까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사님 설교하시고 기도에 딱 들어갔는데 두 분이 하시는 기도가 서라운드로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 분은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하나님 전 잘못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 전 잘못한 게 없습니다. 이러면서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하고, 오른쪽에 계신 분은 하나님 저는 떳떳합니다. 하나님 저는 떳떳합니다. 막 이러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잘못한 게 없고 떳떳하고 막 기도가 집중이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자리를 옮겨서 기도했던 네, 그런 네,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도 이것만큼 극단적이시지는 않겠지만 혹시나 내가 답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 앞에 정욕으로 내 쾌락을 위해서 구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의 기도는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느 길로 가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보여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을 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진짜 우리 마음에 내일 일을 모른다는 겸손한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면요, 내일이 크게 두렵지 않아요. 내가 고난 가운데 있는데도 내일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 두렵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내일을 인도하시니까. 하나님이 내 생각보다 더 크게 인도하시니까 우리는 내일이 두렵지 않게 되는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뭐 하게 될까요? 아는 척을 갖다 버리게 됩니다. 내가 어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내 주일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내 토요일 이렇게 돼야 되고 월요일 이렇게 돼야 됐었는데 라는 것을 버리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날에 무엇을 주실지 오히려 어떻게 될까요? 기대하게 되는 겁니다. 몰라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을 맞이하면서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를 준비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근데 이 준비하는 모든 과정에 있어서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준비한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제가 아까 축복할 때 갑자기 여러분 축복의 목소리가 낮아진, 네, 그게 있었죠. 그게 뭐였죠? 특별 새벽 부흥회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 정말 사모 많이 하셔서 잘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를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하시는 일, 그 일을 보는 우리 특별 새벽 부흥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거예요. 아, 그때 십오 일부터 십구 일만 참고 딱 나가자, 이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기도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부흥회 때 어떤 은혜를 부어주실지, 지금부터 이 부흥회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고자 하실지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리고 우리 예수가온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제가 우리 설교를 정리하면서 우리 두 가지를 살펴봤죠. 첫 번째는 우리의 존재는 뭐라고 했죠? 안개입니다. 안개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께 나아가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늘 기도하는 것, 이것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제가 이제 목사고시 시험 봤을 때 있었던 일 얘기하면서 오늘 어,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작년에 목사고시를 봤습니다. 작년 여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팔월쯤이었는데 이제 그때 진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막 이게 제 아내가 증인인데 그 이제 여러 번 풀었어요. 엄청 <laughs> 막 이만한 책을 여러 번 풀어서 거기 있는 걸 달달달 외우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막 열심히 풀고 이제 내일 이제 시험 날이 된 지 전날이 된 거죠. 그래서 전날에 이제 아, 내일 뭐 큰일 없으면 시험 잘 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동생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동생한테 전화가 와서 형, 내일 가는데 내가 태워다 줄게. 그 친구도 같이 시험 봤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태워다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운전하기 귀찮아서 그냥 지하철 타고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친구 태워준다고 하니까 또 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타고 갈까 하다가 어 일단 알겠어 하고 했는데 이제 밤이 되니까 괜히 뭔가 느낌이 쎄한 거예요. 제가 오늘 쎄한 거 여러 번 얘기하는데 느낌이 좀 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한테 카톡을 했습니다. 어, 누구야? 아, 나는 그냥 지하철 타고 갈게. 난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시험 장소가 이제 양재였거든요. 차 엄청 아침에 막히는 데죠. 근데 그 친구는 의정부를 살아요. 근데 의정부에서 차를 끌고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단하다 생각하고 그냥 저는 그날 아침에 지하철을 타고 갔습니다. 시험이 아홉 시였는데 저는 여덟 시 십 분에 도착을 했어요. 여덟 시 십 분에 도착을 해서 이제 먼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덟 시 오십구 분이 됐는데 동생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음, 차 사고 났나 왜 안 오지? 전화를 해도 안 받고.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건가 이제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의정부에서 엄청 일찍 나왔습니다. 제가 정확한 시간까지는 기억 안 나는데, 근데 그날따라 동부간선도로부터 시작해서 양재 여러분 엄청 막히시는 거 아시죠? 아침에 그냥 거기에서 그냥 가만히 거의 서 있는 수준으로 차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아홉 시, 아홉 시 삼십 초쯤 네, 그 친구가 도착을 하고 말았어요. 근데 결국 돌아오긴 했는데 그 친구는 이제 시험을 못 치르고 이제 다음 기수에 합격했습니다. 결국에는. 근데 제가 이제 그 일을 겪고 나서 그 일을 겪고 나서 이제 시험 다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뭐 시험도 뭐 나쁘지 않게 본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이제 기분 좋게 가려고 하는데 또 쎄한 거예요, 등골이. 그래서 아, 이게 무슨 느낌일까 생각하고 이제 그때 그 자리에서 그냥 지하철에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뭐 저한테 뭘 말씀해 주려고 하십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도를 했는데 제가 이제 돌아보니까 만약에 그 친구가 의정부 살잖아요. 의정부 살아서 중계동을 들렸으면 양재에 몇 시에 도착을 했을까요? 아홉 시 십오 분 아무리 빨라도 아홉 시 이십 분에 도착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느낌이 좋아서 저는 시험을 잘 봤습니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주시는 마음이 뭐였으면, 뭐였냐면 넌 나 없이 아무것도 못해. 넌 너가 아무리 열심히 준비하고 아무리 열심히 무언가를 하더라도 너의 내일은 내가 책임져. 너 목사 안수 받고 성도님들 앞에서 아는 척하지 마. 겸손하게 항상 공부하고 항상 기도해 라는 마음을 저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그때 주셨던 그 마음이 아직까지도 저를 살게 하고 또 겸손의 길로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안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당장 잘 알 것 같아도 모르는 존재고요. 당장 이십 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여기 있는 저를 포함한 모든 분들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몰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모르는 내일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가운데 불안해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온전히 내일을 아시는 주님께 우리의 내일을 맡겨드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잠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몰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내일을 아시기 때문에 더 담대하게 나가시고 그리고 더 그것을 알기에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